저 소문자 I예요.
소문자 I야? 선생님은 선생님 뭐 같아요, 선생님?
E. E요.
E 맞았어. N.
F.
F. P. 어떻게 알았어, 너? ENFP입니다. 현실감 떨어지고.
P라고요?
네. <laughs> 그건 내가 한 게 아니라 지금 오늘은 내가 니네들이 옮긴 거예요. 자, 봅시다. 시간이 없어요. 해볼게요. 지금
아까 말했던 것부터 계속 말해주세요.
사시기와 오시기를 한 방에 구별하는 방법입니다. 사시기와 오시기. 자, 여기 일단은 지금 오시기는 여기다 예문을 써놨지. 오시기는 예문을 써놨으니까 사시기 예문 하나 쓰고 갈게요. 사시기 예문을 빨간색 쓸게요. 구별하라고. 엄마가 cooked. 사시기 동사 맞아요?
네?
사시기 동사 맞아? Cook? 사시기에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어요.
없었어요?
네. 있었어요.
있었죠?
네? 아니야, 사람에게 저거 내가 봤.
알았어. 다 기억하는 걸로 해줄게요. Cook도 사시기 동사 맞습니다.
쌤, 전 그냥 cook으로 할래요. 이미 써버려서.
그래요. 그럼 cook으로 할게요.
아, 진짜.
Cook을 하려면 cook을 하고 buy를 하려면 buy를 하세요. 뒤에는 똑같이 해도 됩니다. 어차피 다 사식이니까. Cooked. My sister.
그냥 한마디로 동사를 외우라는 거잖아.
Curry. 해석해보세요. Mom cooked my sister curry.
엄마는 나의 자매에게 카레를
엄마는 나의 자매에게 카레를 만들어줬다. 잘했습니다. 자, 잘 들으세요. 잘 들으세요. 잘 들으세요. 잘 들으세요. 자, 지금 동사 뒤에 사형식과 오형식은 명사를 두 개 써야 됩니다.
네.
그러면 사식이랑 오식을 구별하세요라고 했을 때 외워서 해도 좋겠지.
네.
근데 우리는 또 하루 만에 그런 거 외우기가 조금 짜증나잖아.
네.
그럴 때 임기응변으로 쓰는 거 잘 들어보세요. 중요합니다. 사식이는요, 동사 뒤에 명사 몇 개 쓴다고요?
두 개.
이 두 개가 달라요.
그래요?
내 자매가 카레예요?
아니요.
아, 너는 카레, 나는 뭐 양배추 뭐 이건 아니잖아, 그지? 그래서 다릅니다. 그런데 오식이는요, 뒤에 있는 명사 두 개가 같아요.
오.
내가 초롱이에요? 나의 강아지가 초롱이에요?
내 강아지.
내 강아지가 초롱이죠. 그래서 이렇게 구별하면 돼요, 해석을 할 때.
오. 유용하다.
자, 우리 사시기 동사 할 때 사시기 동사에서 make 있었어요, 없었어요? Make.
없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어요.
있었죠?
있었어요?
네.
아, 있었다.
자, 근데 오시기 동사 볼게요. 오시기 동사에도 지금 보면 여기 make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근데 오시기 동사 보니까 만들어 주다가 아니라 뭐래요?
하게 만들다.
해석도 다르죠?
네.
그죠? 자, 그럼 여기 보세요. 사식인지 오식인지 니네가 맞춰보세요. 선생님 지금 쓰는 거예요. 사식인지 오식인지. 그러면은 너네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make는 사식일 때도 있고 몇 식일 때도 있다?
오식.
오식일 때도 있다. 삼식일 때도 있어요. 나는 인형을 만들었다. 영어로 뭐예요? 나는 인형을 만들었다.
I make
I Made.
아, made.
Made.
달.
달이요? Doll. Doll은 물인데요? 돌아버리겠네요.
아까 뭐야?
나는 인형을 만들었다.
D O L.
I made a doll. 그러면은 동사들이 목적어 몇 개 왔어요?
한 개.
한 개 오면 아까 전에 몇 식이었어요?
삼식이.
삼식이니까 make는 삼식이, 사식이, 오식이가 있다고.
네.
오케이? 자, 그러면 삼식이는 금방 구별돼. 왜? 사식이일 때는 뭐 명사 두 개잖아. 그럼 삼식이랑 오식이는 make가 구별되는데 사식이냐 오식이냐 물어보면 명사가 두 개 나오기 때문에 헷갈린다고. 맞춰보세요. 삼식인지 사식인지.
만들었다.
어?
만들었다 나를?
뭐?
어,
아, 잠깐만. 왜 형용사 썼어?
고독한 인생.
아, 우리 성렬이 형 한번.
성렬이 형이요?
그게 뭐야?
대통령?
오?
아, 대통령?
아닐 수도 있어. 아니, 잠깐만.
아, president가 대통령이죠.
한국의 대통령.
만들었다.
한국의 대통령.
대통령.
엄마는
자, 사식이랑 오식이를 찾아보세요.
일단 두 번째 거.
일단 사식이 몇 번이야? 사식이.
두 번째 거요.
1번.
1번, 1번 사식이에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두 번째.
두 번째 거.
두 번째 게 사식이야?
네. 네.
두 번째 게 사식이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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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두 번째 게 사식.
두 번째 게
사식이에요.
두 번째, 야, 두 번째 게 사식이야?
아, 네네. 두 번째 게 아닌 척하지 마.
네, 두 번째 게 사식이죠?
내가 치킨일 순 없잖아요.
자, 여기 보니까 사식이는 명사 두 개가 서로 다르다 그랬죠?
달라. 네.
그러니까 여기 보면 지금 명사가 하나, 두 개. 명사 하나, 두 개 이렇게 했지?
네.
얘는 치킨이 아니지?
네.
그럼 똑같은 make지만, 아, 이때는 얘가 사식이로 쓰였구나. 근데 여기서 내가 한국의 대통령 맞아요?
네.
네, 맞죠? 그러면은, 아, 얘는 이때 오식이로 쓰였구나. 엄마가요, 저를 대통령으로 만들기 위해서요, 밤에요, 편의점에서 알바도 하시고요. 저한테 맛있는 것도 많이 해주시고, 맨날 기도하시고요. 이런 의미로 엄마가 나를 대통령으로 만들었다. 이렇게 쓴 거야. 알겠죠? 네. 대통령 하기 싫은데, 엄마가 자꾸 대통령 하면 막 닌텐도 사준다 그러고 막,
어?
고작 닌텐도 때문에 대통령.
어? PC방 막 가게 해준다고 하고 막, 요러니까 내가 대통령을 해버린 거지.
근데 집 몇 채 사고 칩을 따로 사야 돼서 돈이 많이 들어요.
알겠어요? 네. 그러니까 왜 그렇게 만들어놨어?
저는
그래서 첫 번째가 사식이, 두 번째가 오식이가 됩니다. 알겠죠? 뭘 알겠어요?
알겠다고 대답하라고 말한 게 아니에요.
바꿔서 얘기했잖아요.
뭔가 잘못했잖아.
첫 번째가 뭐예요? 4예요, 5예요?
5.
오시기.
오시기. 두 번째가 사시기.
사시기.
자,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둘이 같으면 사식이에요? 다르면 사식이에요?
다르면
다르면
다르면 사식이고 같으면 오식입니다. 알겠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머릿속에 어떻게 되냐면 오식이, 일식이 동사 다다다닥 나와야 돼요. 이식이 동사 나와야 되고 삼식이 동사, 사식이 동사, 오식이 동사 이렇게 머릿속에 있어야 돼요. 알겠어요? 언제까지요? 수능 때까지요. 수능 때까지 이게 있어야 됩니다. 수능 때까지 여기.